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2024 2D 구독자 요청 강의고요. 도면 해독 및 제도 방법 꿀팁에 대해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을 쉽게 이해하고 그리는 방법에 대한 설명 드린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예, 요거 질문 주신 요거 구독자분 요거 내용 한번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참고로 이게 지금 이제 구독자 요청 강의긴 한데, 요 캐드는 사실 우리가 2D 강의가 사실 1강에서 50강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요청 강의도 이제 틈틈이 좀 찍고 있긴 한데요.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1강에서 50강을 먼저 조금 한번 들어보시고, 그죠? 아마 요 질문을 해주시면, 요거 도면 관련된 질문을 해주시면 아마 궁금증이 많이 해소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토캐드 2D 2024의 2D 과정이라고 하는 요 2D 과정, 요거 50강 되는 거 요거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좀 더 캐드를 좀 깊이 있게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셨죠? 이런 형태의 도면이 좀 있기는 합니다. 뭐 여러 가지. 근데 제가 좀 이렇게 다 섞어서 봤어요. 이렇게 섞어 놓고 이제 도면을 한번 제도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도면을 어떻게 하면 쉽게 그릴 수 있을지는요. 사실은 이게 어떤 뭐 사람마다의 기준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의 기준이 있는 겁니다. 이게 딱 정답이 없다는 소리를 좀 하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 그림을 봤을 때 어떤 걸 먼저 그릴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저는 여기부터 먼저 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자선으로 무한대선 가지고 이렇게 십자를 긋고 여기 있는 원부터 원을 하나, 두 개 차근히 그려갈 거고, 그 다음에 위쪽도 중심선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선을 뭐 offset을 한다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 선을 다 그려놓고 돌리고, 요거 필렛 주고 이쪽 필렛 주고 뭔가 선을 이렇게 그려나가겠죠. 밑에서는 또 라인으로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원 큰 걸 하나 그렸다가 이제 이렇게 옮겨서 뭐 이렇게 원호 하나 그려놓고 뭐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왼쪽에 있는 원 중심 가지고 선을 이제 시작할 것 같아요. 저라면. 예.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X라인 이용해가지고 무한대선 이용해서요. 여기 클릭해서 왼쪽, 그 다음에 오른쪽 위쪽 해가지고 수직 수평선 그리겠습니다. 여기 센터를 저는 여기라고 생각하고 그리는 겁니다. 확대 좀 하고요. 자, C 엔터 16파이가 보이시죠? 교차점 콩 찍고 D 엔터 16이라고 주고요. DDI 엔터 치시면 여기 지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R19가 있죠? C 엔터 같은 센터고요. 콩 찍고 그냥 19 주셔야지 R19가 들어갑니다. DRA 엔터 치시면 요거 R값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요거 두 개 원 두 개는 요건 거죠? 이 원하고 요거 원호. 물론 얘는 이렇게 있다가 trimming이 된 거예요. 그렇게 보시고, 이 필렛은 지금 당장 못 그립니다. 여기 있는 R도 필렛도 여기 또 당장 못 그려요. 위쪽에는 이 부분이 완성돼야지 필렛 명령으로 이렇게 이을 수 있는 거고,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수평선도 먼저 그려줘야지 요게 필렛이 만들어져요. 그런 원리를 생각한다면 뭘 그려야 되겠습니까? 이쪽을 먼저 그리든 위쪽을 먼저 그리든 그 다음 순서로 그려주시면 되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37.5라고 하는 게 요거 센터다, 그죠? 그래서 C 엔터 주고 여기다 센터에다 콩 찍고 37.5라고 주겠습니다. 요거는 중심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2-R3이 있는데 여기는 R8이고 여기 2-R8은 요 바깥쪽 여기 R8, 요게 R8이라는 소리고 R3은 요게 R3이라는 소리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R3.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6mm라는 소리네요. R3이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중심은 요거라는 거 이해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R3에 해당하는 원을 그리고 여기도 원을 그리려면 여기 15도 꺾인 선, 그 다음에 30도 꺾인 선의 중심선이 각각 있어야 되겠죠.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래야지 여기 교차점 각각에다가 R3의 원을 두 개 그릴 수 있는 거죠. 이해됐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선을 15도 옮길 겁니다. 복사할 겁니다. rotate라고 하는 명령 RO 엔터 치시고 얘 찍고 엔터, 중심은 여기 기준점 콩 잡고 복사할 거니까 C 엔터로 주고요. 요게 요렇게 시계 방향 돌 때는 마이너스 값이 필요합니다. 마이너스 15 됐죠? 자, 그 다음에 rotate RO 엔터, 얘 찍고 엔터, 여기 센터, 여기 센터 좀 콩 찍고 복사할 거니까 C 엔터 주시고 반시계는 그냥 30이라고 주시면 됩니다. 30도니까요. 30도니까요. 30 그냥 주시면 30도 선을 그릴 수 있어요. 결국은 여기하고 요 포인트하고 요 포인트 각각 뭐가 있다는 겁니까? 네, 맞아요. R3이 있다는 소리예요. 치수 잘 보셔야 됩니다. 자, C 엔터 주시고 여기 교차점 표시죠? 교차점 여기 콩 찍어서 그냥 3 주시면 R3이죠. 그 다음에 엔터, 여기 교차점 콩 찍고 그냥 3 주시면 R3이 잡혀집니다. 예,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죠. 요거 15도, 요거 30도. 아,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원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원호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야 되죠. 맞습니까? 자, 우리 명령어 중에 아크 명령어 있습니다. A 엔터. 센터를 여기 찍을 거니까 C 엔터라고 해서 선을 먼저 해주고 C 엔터 콩 찍고 시작하는 원호 여기 교차점 혹은 직교 혹은 여기 교차점 지점 콩 찍고 왼쪽으로 한 번 더 콩 찍어주시면 됩니다. 예, 요 모양 그대로 됐고 얘가 여기 한 라인 더 있는 거죠. 예, 그러면 offset 기능 중에 통과점이라고 있어요. T 엔터 치시고요. 얘 찍고 요 라인 여기 보이십니까? 요 끝라인 하나 교차점 콩 찍어주시면 통과점으로 이걸 한 개 더 만들어요. 트림 기능 이용해서 요거 요거 잡고 요거 요거 트림으로 잡고 엔터, 요거 지워주시면 안쪽에는 원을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요 라인이 어떤 라인입니까? 우리 안쪽에는 요 라인 완성하신 거예요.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45.5라고 한 R이 보이죠? C 엔터, 이거 C 엔터, 교차점 여기 콩 찍고 45.5라고 주시면 요거 그려졌습니다. 이상 없고. 가만히 봤더니 여기 R3이 여기만 있지만 여기 같은 요 센터에 R3도 있지만 요 같은 센터에도 R8이 있는 거네요. 잘 보셔야겠다, 그죠? 네, 맞네요. C 엔터. 자, 여기 콩 찍고 그냥 8 주시면 되겠죠. 여기 하나가 있고 또 엔터, 엔터, 여기 교차점 콩 찍고 그냥 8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8일 것 같아요. 느낌에. 네, 그렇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 트림으로 얘하고 얘 경계 잡고 엔터, 얘 끊어주고 얘 끊어주고요. 그 다음 이 바깥 라인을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해버리죠. 그러면 이쪽에 라인이 생겼죠. 네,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F에 fillet 한번 줘볼까요? F enter, R enter 12라고 주고 얘하고 얘를 잡으시면 R이 요렇게 잡힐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라인이 요렇게 완성된 거예요. 요 라인이요. 요 안쪽 선은 아직 trimming이 아직 안 된 겁니다. 요 라인이 왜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지 이제 조금 이해되시죠? 예, 맞아요. 순서는 이제 요거 두 번째로 그리고 나면 이제 요 라인은 fillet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fillet R20은 이 선이 수평선이 없으면 만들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요쪽 부분은 완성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주시고, 자, 이제 요거 오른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아, 요거 그냥 erase 지워주십시오. 요건 중심선이니까 그냥 안 헷갈리면 좋겠네요. 일단 선택해 놓고 요거 중심선으로 조금 바꿔놓으면 조금 덜 헷갈릴 것 같아요. 됐고, 자, 오른쪽에는 요 형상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여기 보니까 치수가 한 개 좀 빠진 것 같기도 한데, 예, 치수가, 그죠? 요거 치수가 하나 빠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기서부터까지 정수, 아, 그쵸. 요거 지금 제가 치수를 의도치 않게 요걸 좀 빠뜨린 것 같아요. 요게 치수가 여기 끝점이, 여기 끝점, 여기 중간점을 여기 센터점하고 하나 더 연결해 놓겠습니다. 예, 요거 하나 제가 누락시킨 것 같아요. 요 치수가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요게 완성이 됩니다. 자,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자, 밑에 라인은 여기 X라인 이용해서 여기 교차점에서, 맞죠? 요 라인에서 쿵 찍고 수평 하나 찍겠습니다. 지금 그건 요 수평선, 요 바닥에 있는 이 바닥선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요거 됐고, 위쪽 요 바닥선이고요. 여기 R19고 38파이, 아, 38 맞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도 얘도 결국 요 라인 따라가는데 일단 38이라는 숫자가 보이니까 offset으로 그냥 38이라고 해서 얘를 밑에서 그냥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선을 요거 두 개를 만들었고요. 그 선이 이 선하고 이 선이 되는 거고, 됐죠? 그 다음에 R 요거하고 요거를 R20으로 주시면 형상이 만들어질 거예요. R, F Enter, R Enter 20이라고 주고 얘하고 얘 잡아주시면 fillet이 요렇게 잡혀요. 항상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은 숫자적으로는 16, 65, 90이 있습니다. 그래서 offset을 하나, 두 개, 세 개를 할 거예요. O 엔터에 16이라고 먼저 주고 수직선을, 중심 수직선을 오른쪽 엔터 엔터 65라고 주고 얘를 또 오른쪽 엔터 엔터 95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하나 빼겠습니다. 이게 제일 끝이죠. 컨트롤 S 저장해 주고요. 제가 이 치수를 왜 안 넣었을까 싶었는데 이게 필요한 이유가 여기 R35라고 하는 부분 보이죠? 요 중심의 거리가 지금 따로 어디서부터 어디라고 표현이 안 돼 있어요. 다만 이 끝이 R35로 돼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이 95라는 치수는 반드시 필요한 치수로 저는 이해가 됩니다. 이제 뭐 제가 빠뜨렸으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R35라고 원호가 요렇게 요 교차점이 걸쳐져 있는 거죠. 맞죠? 근데 지금 이렇게 걸쳐지게 R35를 그릴 수가 지금 당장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어떻게 보통 그리냐면 이런 형태는 C 엔터를 주고요. 여기 끝, 여기 센터점 있죠. 즉 여기 교차된 요 센터점 있죠. 여기를 그냥 콩 찍어서 그냥 35라고 숫자를 줘버려요.
물론 맞는 그림이 아니죠. 요거를 무브 기능으로 잡고 엔터, 여기 4분점을 이렇게 옮겨주면 예, 형상은 이렇게 잡힙니다. 그죠? 여기 기준이 되는 95mm offset한 요 기준에다가 이 4분점을 갖다 붙이면 이 형상 되는 거죠. 그죠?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를 어떻게 계산하는 것보단 형상을 그려놓고 당기시면 돼요. 무브로 당기시면 돼요. 네, 그렇게 그려주면 되고, 지금 이제 여기 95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선일 것 같아요. 네, 됐고, 그 다음에 R 2-R10이라는 거 있죠. F 엔터, R 엔터, 10이라고 주고 얘하고 얘 잡아주고 엔터, 얘하고 얘 잡아주시면 됩니다. 트림으로 얘하고 얘 잡고 엔터, 아이고, 잡고 엔터, 요거 날리시면 오른쪽도 완성이 됐습니다. 컨트롤 S 저장해주고 형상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각각 여기가 아까 65 띄웠고 16 띄웠던 선들이었죠. 네, DLI 엔터 치시고 검증 한번 하고요. 예, 이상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부터 좀 완성을 하자면 치수가 보니까 여기가 요 사이는 20이래요. 그러니까 offset으로 10이라고 주고 얘를 위로 얘를 밑으로 하나 보내고 밑에 쪽의 지름은 6-5파이네요. 그러니까 2-6.5파이네요. 자, C 엔터 교차점 콩 찍고 D 엔터 6.5파이 하나 넣어주고요. 됐죠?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요 파이가 사실 그대로 여기 한 번 더 복사하면 되는 거라서 어떤 분들은 요 선, 이제 이 16이라는 선 그냥 다 지워버리고요. 얘를 그냥 저쪽으로 그냥 보내는 분도 계세요. 카피로. 예, 16은 내가 보조하기 위해서 뭔가 그린 거고, 그냥 카피 기능 CO 엔터 치시고 얘하고 얘 두 개 잡고 엔터 아무데나 콩 찍고 요 방향으로 놓고 그냥 65라고 해주시면 한 개가 더 만들어집니다. 예, 이렇게도 그릴 수 있다는 거. 자, 근데 요 라인이 조금 헷갈리네요. 이제 막 교차돼 버리니까 우리는 필요 없는 선이죠. 맞아요. 트림으로 요거하고 필렛 요거 경계 주고 엔터 이렇게 끊어주면 좀 나을 것 같고, 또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요거 마저 끊어주시면 형상이 어느 정도 잡힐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림을 제대로 잘하는 방법, 혹은 이건 물론 뭐 이거 보고 따라 그리는 거라서, 그죠? 물론 이게 어떻게 처음에 만들어졌는지는 이걸 그린 사람, 즉 그린 사람의 어떤 의도가 있었겠지만, 그죠? 이게 캐드에서 그림 잘 그리는 거, 뭐 도면 제도 잘하는 법, 뭐 그런 꿀팁이라기보다도 이게 자기 기준이 좀 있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원의 센터를 좀 잘 잡는 편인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이 선을 지울 때 좀 고민을 많이 해요. 이걸 지워도 될까 말까, 내일 다음번에 좀 써먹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거 한 번 더 되짚어보고 이상 없으면 그냥 과감하게 하는 편입니다. 사람마다 좀 기준이 다르다는 건 우린 이해합시다. 사람마다 다 색깔이 다르니까요. 그죠? 저 밑에 부분은 완성이 됐고요. 위쪽에 여기 센터점에 여기는 R 값이 좀 달라요. 아, R이 아니라 이건 8mm네요. 그러면 R로는 4겠다, 그죠? 어쨌든 이 폭은 8이니까 R로는 4겠다, 그죠? C 엔터. 여기 중심 콩 찍고 그냥 4 주시면 되겠죠. 맞죠? 얘 마찬가지 카피하셔서요. 카피해서 찍어서 이 방향으로 65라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거 두 개하고 요걸 먼저 만든 다음에 이렇게 만들고 요거 만든 다음에 그냥 이거를 복사 65mm 해도 크게 상관은 없었을 것 같아요. 자, 라인 L 엔터 치시고 여기 4분점하고 4분점 이어주시고 요거 장공 만들고 있습니다. 긴 홀 이렇게 이어주시면 형상이 어느 정도 잡히겠죠. 트림 기능으로 잡아주시고 엔터, 얘 지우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요거 지워주시면 형상은 다 잡힌 것 같습니다. 위쪽은 됐고, 여기 각도가 있는 부분 보이시죠? R60이라고 돼 있고 10도 8mm인데 여기 R은 여기 센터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C 엔터 주시고 여기 교차점 콩 찍고 60이라고 하나 주고요. offset으로 8이라는 숫자를 주고 요거 8mm 안쪽으로 하나 넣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 10도라고 있는 건 여기 수평선을 10도 뉘면 돼요. 복사로. 아까 요거 15도 30도인가요? 15도 30도 맞죠? 요거 아까 복사로 회전으로 복사해버렸잖아요. 그거 했듯이 RO 엔터 rotate 시키시고 수평선을 엔터, 여기 교차점 콩 찍고 복사할 거니까 C 엔터 주고 마이너스 반 시계 방향 도는 거니까 마이너스 10 주시면 10도가 이렇게 세워지겠죠. 자, 트림 기능 이용해서 양쪽 잡고 엔터, 지우고 지우고 엔터 엔터, 요거 잡고 엔터 요렇게 지워주시고 됐죠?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지우고 또 트림으로 요거 두 개 경계 잡고 요거까지 터주시면 형상은 잡힙니다. 예, 요것들은 원이나 원호가 좀 덜 걸쳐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지워주면 되는 거니까 뭐 이상한 건 아니에요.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형상이 어느 정도 잡혔죠? 이제 정리만 해주면 되겠네요. 예. 어떻게 깔끔하게 정리할까요? 일단 치수 넣는 건 생략하겠습니다. 그냥 치수 넣는 건 생략하고 요거 그리는 거니까요. 이거 어떻게 하면 좀 깔끔하게 선이 정리될까요? 일단은 중심선이어야 되는 것들 먼저 한번 보죠. 요거 중심선이어야 되고, 얘들도 중심선이어야 되고, 요것도 중심선, 요것도 중심선이네요. 자, 요거 레이어 들어가서 중심선 일단 바꿔놓고요. 자, 트림으로 요 수평선 기준에 엔터, 아까 15, 10도, 그 다음에 30도, 10도, 15도, 아니, 15도, 30도 꺾었는 선들 밑에 바닥으로 삐져나온 것들은 다 지워버렸고요. 위쪽도 지금 삐져나왔죠? 요거 일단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얘하고 얘 마저 지웠습니다. 좀 더 삐져나와야 됩니다. 요거 이제 요거 삐져나온 거, 요것도 정리하고 가죠. lengthen이라고 하는 명령을 쓸 거고요. 엔터. 증분 값으로 넣겠으니까 DE라고 주고 4라고 하는 숫자를 준 다음에 이 마디의 이 중심 가까이 근처, 이 중심 기준으로 위쪽으로 가냐 밑에 쪽으로 가냐에 따라서 이 뻗어가는 방향이 좀 달라져요. 자, 그 중에 저는 위쪽으로 갈 거니까 여기 한번 클릭해 주시고 여기 한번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4mm, 즉 요 라인으로 4mm를 이렇게 일괄적으로 좀 늘려줍니다. 저는 그래서 lengthen이라고 하는 명령 가끔 씁니다. 트림으로 이것도 끊어 주시고, 자, LENG lengthen 치수 뭐 세팅이 됐을 거니까 엔터 한번 더 치시고 4 들어갔죠? 엔터 치시고 요거 위로 한번 더 뽑아주시면 돼요. 아, 요거 지금 안 뽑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얘가 무한대의 선이라서 그래요. 트림으로 한번 더 끊어주고, 자, LENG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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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주고 늘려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자, 그 다음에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요거 끊어주고 되셨죠?
그 다음에 얘도 요거 중심으로 엔터, 요거 끊어주시고 다시 LENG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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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주고 늘려주시면 되겠죠. 형상이 잡혔고, 자, 그 다음에 trim으로 요거 경계, 얘 경계 잡고 엔터, 요거 끊어주시면 되겠죠. 마찬가지 lengthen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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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주시고 늘려주시면 돼요. 이 선을 다, 그러니까 이 외형선을 마디 바깥쪽으로 다 치우고 나서 해도 일괄적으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요거 그렇게 하게 되면 설명이 좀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일부러 하나하나 마디마디를 좀 불편하더라도 조금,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trim으로 경계 잡고 엔터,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엔터 엔터, 요거 하고 요거 경계 엔터, 요거 지우고 얘 지우고 얘 지우고요. 요것도 요 사이는 지워야겠네요. trim으로 요거 trim으로 엔터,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웠고요. 엔터 엔터, 요거 경계 잡고, 아이고, trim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요렇게 지우고 요렇게 지웠습니다. 됐죠? 아, 근데 요거는 선이 서로 연결되어 있네요. 아, join으로 J 엔터, 요거 이어줄게요. 일단 이어주고, 자, LENG 엔터 엔터 엔터, 요거 늘려주고 늘려주고 요거 늘려주고 늘려주고 늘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늘려주고 늘려주고, 클릭만 하시면 된다는 소리예요. 늘린다는 말은 이렇게 형상을 좀 잡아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자, 그럼 형상적으로는 이상이 있나 없나 볼까요? 중심선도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삐져나온 게 그나마 좀 보기가 좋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만, 치수는 오늘 생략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치수는 생략하고요. 형상 요거 그리는 거에 대한 설명이었으니까 요거 하기로 하죠. 또 이제 여기에 대한 치수가 또 필요하시면 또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는데, 우선 이 형상 어떤 제도한 이게 제도 그리는 방식에 대한 설명이니까 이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도면 검도를 좀 하고 마치도록 하죠. 아까 잠깐 이게 작업 중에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우리가 X라인이라고 하는 선으로 무한대선을 저는 즐겼습니다. 근데 요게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선이 되게 길어서 기준 잡기가 되게 편한데, 단점은 화면 바깥으로 선이 덜 끊어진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냥 끝났다고 끝내면 안 되고요. 화면을 이렇게 좁게 만든 다음에 삐져나간 덜 지워진 선들을 한번 꼭 봐주셔야 돼요. 이상이 없으면 됐고요. 됐죠? 그런 것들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네, 됐죠. X라인. 그리고 X라인이라고 하면 무한대선은 안 되는 것 중에 그 각도 있잖아요. DAN이라고 하는 각도 명령을 주는 게 있어요. 각도 명령. 요 X라인 상태에서는 각도 명령이 이게, 예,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선을 다 끊어, X라인의 선을 다 끊어 놓으면 더 이상 무한대선이 아니잖아요. 그럴 때 이제 각도 DAN이라고 하는 각도가 이제 먹혀요. 그런 점이 좀 있다는 거 좀 유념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도 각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뭔가 이걸 lengthen으로 막 늘리려고 했는데 안 늘어졌잖아요. 그게 아까 이제 이 선 자체가 무한대 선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각도도 그렇고요.
그래서 좀 X라인이 뭐 장단점은 있는데 저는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X라인 줄여 쓰는 편입니다. 네. 자, 도면 작게 한번 줄였더니 얘가 너무 중심에 없죠. 무브 기능 이용해서 잡고 엔터, 요거 오른쪽으로. 그리고 도면은 제가 생각하는 도면은 항상 여기 중심 라인 약간 밑에 쪽에 안정감 있게 이렇게 좀 떨어뜨려 놓는 게 좋고요. 이걸 딱 맞게 중심에 놓는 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 딱 맞게 이렇게 놔도 상관은 없는데 밑에가 좀 더 허전해 보여서 저는 되도록이면 중심 약간 밑에 쪽에 놓는 편입니다. 이건 사람의 이제 또 그죠? 자기가 선호하는 어떤 방식이나 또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다는 걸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검도하면 좀 이상이 없나요? 이상이 없죠. 자, DAN 각도 가지고 요거 요거 사이 15도 이상 없고 요거 요거 30도 네, 이상 없네요. 자, 그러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 됐죠? 여기 R 값이 다르죠. 요거는 8이고 요건 6.5였죠. 네, 그런 것들이 다 적용된 형상을 다 제도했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는 것 좀 리뷰하면 이번 시간 오토캐드 2024 2D 구독자 요청 강의고 도면 해독하고 제도하는 방법에 대한 꿀팁 설명드리면서 도면을 쉽게 이해하고 그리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린 것 같고요. 치수 넣는 거 이건 생략했습니다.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치수 넣는 것도 제가 영상 또 찍도록 할게요. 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